이십사일 미국 전역으로 생방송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대국민 연설은 약 십일 분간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천오백 단어를 넘어서는 긴 연설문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언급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정권을 넘겨줄 가능성이 높다면서 후보직 사퇴를 권유하는 민주당 내 여론이 바이든 대통령의 연임 도전 포기 결정을 이끌었지만 구체적인 표현을 피한 것입니다. 대신 바이든 대통령은 내가 나서서 민주당을 단결시킬 필요가 있다는 점이 명백해졌다며 에둘러 사퇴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데 개인적인 야망을 포함해 어떠한 방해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자는 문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을 반대하는 측에서 즐겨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은 역시 트럼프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비비씨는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패배할 것이라는 냉엄한 현실을 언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해리스 부통령을 중심으로 대선 구도가 재편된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은 큰 관심을 끌지 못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영국 일간 더 타임스는 바이든 대통령의 고별 연설은 나름대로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수 있겠지만 그는 이미 후보직을 사퇴한 사흘 전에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지난 이십삼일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삼십육 퍼센트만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사월 기록한 삼십칠 퍼센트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 반대 입장을 밝힌 응답자는 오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갤럽의 여론조사는 바이든 대통령이 자진 사퇴를 발표하기 전인 이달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미국인 천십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것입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캐나다 서부에서 수백 건의 산불이 발생한 가운데 송유관이 지나가는 로키 산맥의 주요 도시까지 불길이 번져 소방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십사일 로이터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캐나다 서부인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사백삼십삼 건, 앨버타주에서 백칠십육 건의 산불이 최근 발생했습니다. 산불 지역에는 캐나다 로키 산맥에서 최대 규모인 제스퍼 국립공원과 인근의 인구 사천칠백 명의 제스퍼시가 포함돼 총 이만 오천여 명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앨버타주 정부는 이십이일 밤 늦게 제스퍼의 모든 주민은 지금 대피하라고 긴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캐나다 국립공원 관계자는 이후에도 미처 대피하지 못한 방문객 이백사십오 명을 찾아냈으며 이십사일에도 헬리콥터를 동원해 수색 작업을 계속했다고 전했습니다. 제스퍼시까지 확산한 산불은 강풍을 타고 북쪽과 남쪽에서 모두 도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산불은 이날 오후 여섯 시께 제스퍼시 남쪽 외곽까지 번졌으며 소방관들이 빈집을 돌며 인화성 물질을 제거하고 대규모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스퍼시는 앨버타주 주도 에드먼턴에서 브리티시 컬럼비아 밴쿠버까지 이어지는 송유관인 트랜스 마운틴 파이프라인이 지나고 있어 소방관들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이날 밤부터 이십오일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됐지만 산불은 진화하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우려됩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미 국무부가 북한 해킹 그룹인 안다리엘과 연관된 북한 국적 해커인 림종혁을 현상 수배한다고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북한 정찰총국의 통제를 받는 안다리엘은 의료 서비스 업체 다섯 곳, 미국 기반 방위 계약 업체 네 곳, 미국 공군기지 두 곳, 미국 항공우주 감찰관실 등에 피해를 줬으며 림종혁은 이 과정에서 역할을 했다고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림종혁은 미국 병원 및 의료 서비스 업체의 컴퓨터 시스템에 랜섬웨어를 설치하고 몸값을 요구하기로 공모했으며 이 랜섬웨어 공격으로 의료 검사 및 전자의료 기록 등에 사용되는 병원 등의 컴퓨터를 암호화시키고 의료 서비스를 중단시켰습니다. 림종혁 등은 이를 통해 확보한 자금을 미국 정부기관, 미국과 해외의 방위 계약 업체 등을 대상으로 한 악의적인 사이버 작전에 사용했다고 국무부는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시작된 이 작전을 통해 이들은 이천십 년 이전에 작성된 군용 항공기 및 인공위성에 사용되는 재료 관련 미분류 기술 정보를 포함해 삼십 기가바이트 이상의 데이터를 빼갔다고 국무부는 밝혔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 파크의 사십 대 한인 경찰이 여성 폭행 및 아동 위해 혐의로 전격 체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버겐 카운티 검찰은 팰리세이즈 파크 경찰국에 재직 중인 데이빗 전 씨를 피해 여성의 목을 조르거나 총을 겨누는 등 지난 수년간 폭행을 가하고 어린이 두 명을 위험에 빠뜨린 혐의 등으로 검거해 버겐 카운티 구치소에 수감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전 씨의 혐의에 대한 정보가 지난 십구 일 접수돼 기밀수사과가 조사를 벌인 결과 체포로 이어졌다고 검찰은 덧붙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팰팍 경찰서에서 정식 경찰로 근무해온 전 씨에게는 가중폭행과 아동위해 등 총 열여덟 개 혐의가 적용된 상태입니다. 검찰 기소장에 따르면 전 씨는 이천십구 년 칠월 피해 여성에게 소총을 겨누고 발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께 전 씨는 피해 여성의 목을 조른 혐의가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이를 안고 있는 피해 여성에게 부엌에 수도꼭지를 뜯어 던진 혐의 등이 있습니다. 전 씨에 대한 인정신문은 오는 이십육 일 열릴 예정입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아시아 지역 여러 국가에서 풍부한 공관 근무 경력을 가진 베테랑 외교관 출신인 이상덕 주 인도네시아 대사가 신임 재외동포청장에 임명됐습니다. 그는 십삼 개월의 첫 임기를 마친 이기철 청장의 뒤를 잇게 됩니다. 이상덕 청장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협의에서 한국 측 수석대표로 합의를 이끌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동남아와 중국 등의 지역에서 오랜 외교관 생활을 통해 체득한 협상과 조정 능력으로 향후 재외동포 보호와 모국과의 교류 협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사일 밤 샴버그에서 소음 분쟁으로 인한 총격 사건 후 수시간 동안 이어진 대치 끝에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용의자가 체포됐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경찰은 오후 두 시 오십 분경 브레인트리 드라이브 팔백 번지에서 총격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현장에서 총상을 입은 한 명을 발견했다고 알렸습니다. 당국은 이번 총격 사건이 주민과 작업자 간의 소음 분쟁으로 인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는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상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총격 이후 용의자는 한 주택에 바리케이드를 치고 숨어 경찰과 대치했으며 이와 동시에 경찰은 위험한 상황에 대비해 인근 주민들에게 집에 머물 것을 요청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후 경찰은 드론과 정찰용 로봇을 진입시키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고 그 사이 용의자가 자택에서 스스로 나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에 대한 혐의가 현재 계류 중이라고 밝혔으며 추가 정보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이십사일 오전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서 화재가 발생해 승객들이 대피하고 항공기 출도착이 지연되는 등 혼란을 겪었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이십사일 오전 일곱 시경 존 에프 케네디 공항 팔 번 터미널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화재는 터미널 씨 구역의 에스컬레이터에서 발생했으며 연기가 피어오르면서 터미널에 있던 항공사 직원과 여행객 등 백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당시 촬영된 영상에는 출동한 경찰과 소방대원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으며 건물 밖에 대피 중인 승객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번 화재로 인한 부상자는 보고되지 않았으며 오전 여덟 시 십오 분경 터미널 운영이 재개됐습니다. 공항 측은 사고로 인해 일부 항공기 출도착이 지연됐다며 항공편 확인을 당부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팔 번 터미널은 아메리칸 항공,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캐세이 퍼시픽, 콴타스, 일본 항공 등의 항공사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프랑스 알프스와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시티가 각각 이천삼십 년과 이천삼십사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결정됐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이십사일 프랑스 파리 팔레데콩그레에서 제백사십이 차 총회를 열고 두 지역의 동계올림픽 개최를 확정 발표했습니다. 알프스는 유효표 팔십팔 표 중 팔십사 표를, 솔트레이크시티는 팔십구 표 중 팔십삼 표를 받았습니다.
프랑스와 미국은 나란히 하계올림픽을 개최하고 육 년 후에 동계올림픽도 치르게 됐습니다. 프랑스는 알프스 산맥의 오베르뉴론 알프와 프로방스 알프코트 다쥐르 지역이 연합해 이천삼십 년 동계올림픽을 치릅니다. 프랑스의 동계올림픽 개최는 천구백이십사 년 샤모니, 천구백육십팔 년 그르노블, 천구백구십이 년 알베르빌에 이어 역대 네 번째입니다. 솔트레이크시티는 이천이 년 이후 삼십이 년 만에 동계올림픽을 다시 유치했습니다. 다만 아이오씨는 두 지역의 올림픽 유치를 조건부로 승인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이십사 일 뉴욕 증시에서 삼 대 지수가 급락했습니다. 주요 빅데이터들 중 이 분기 실적 발표 첫 주자로 나선 테슬라와 알파벳이 실망스러운 결과를 내놓으면서 이들의 주가는 곤두박질쳤고 빅테크 실적 우려가 부각됨에 따라 증시는 이 같은 흐름을 보였다고 미국 경제방송 씨엔비씨가 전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뉴욕 증시에서 우량주 중심의 다우존스 지수는 삼만 구천팔백오십삼 점 팔칠로 일 점 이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오천사백이십칠 점 일삼으로 이 점 삼일 퍼센트나 내렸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역시 일만 칠천삼백사십이 점 사일로 삼 점 육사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테슬라의 이 분기 매출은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주요 부문인 자동차 부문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감소하면서 이 회사의 주가는 십이 점 삼삼 퍼센트 추락해 이천이십사 년 최악의 날을 맞았습니다. 테슬라와 알파벳의 실적 부진은 다른 주요 기술주들의 실적에 대한 우려를 불러왔고 이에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플랫폼스, 애플, 아마존닷컴은 물론 인공지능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주가 역시 가파르게 하락하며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은 물론 시장 전반을 강하게 끌어내렸습니다. 그럼에도 주요 기업들의 실적 결과는 지금까지 월가의 추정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실적을 공개했는데 이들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했다고 팩트셋이 조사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